네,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이제 제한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에서는 기도하는 일들이 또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계속 줌으로 기도하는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확진자 가족들을 위해서, 또 확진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또 지금 우리나라도 보니까 계속 지금 통계적으로 나오는 것이 20대, 30대 여성들이 가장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우울증으로 인해서 제일 힘들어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기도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함께 기도할 때 그 기도의 그 능력이 나타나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을 또 바라보며 함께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해석할 때 가장 중요한 그 해석의 원리 첫 번째가 뭐냐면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볼까요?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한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는 거, 이게 이제 첫 번째 원리인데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각 시대마다 다른 구원의 방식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다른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야구팀을 운영하는 단장이나 감독은 동계훈련을 하면서 plan A, B, C를 짭니다. 조금 더 계획적인 분들은 5가지 플랜도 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변수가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부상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plan A만 세워놓는 것이 아니라 plan B, C, D, E까지 세워놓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세상을 다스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거 한번 해보다가 안 되면 plan B를 가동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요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갈라디아서에도 보면요, 3장과 4장에 걸쳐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데 그 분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갈라디아서가 전체가 6장밖에 없잖아요. 근데 6장 안에서 아브라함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고 주장하면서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고 주장합니다. 자, 그런데 세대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 시대와 복음 시대와 왕국 시대를 구분하여서 각 세대마다 하나님이 구원하신 방식이 다르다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런 논리가 그동안에 한국교회 안에서 상당히 많았는데요. 여기에서 나온 개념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다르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운 분, 두려운 하나님, 신약의 하나님은 정말 은혜롭고 자비로운 하나님. 이렇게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다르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런 개념들은요, 우리 성도들 속에서도 아마 굉장히 많이 그런 개념이 들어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약을 읽을 때는 하나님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신약에서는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성경을 자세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도요, 은혜와 자비를 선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물론 심판을 명하실 때도 있는데 은혜와 자비를 선포하십니다. 신약을 읽다 보면요, 하나님이 굉장히 진노하시고 굉장히 심판하신다는 그런 이야기가 또 많이 나옵니다. 물론 사랑과 자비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뭐 구약의 하나님, 신약의 하나님 이렇게 구분해서는 안 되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큰 흐름의 결정적인 부분이 뭐냐면 바로 창세기 12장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의 내용 잘 아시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또 그에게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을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강대한 나라를 세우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주일날 살펴보겠지만 후손들이라고 하지 않고 그 후손이라고 단수로 이야기하면서 그 후손이 바로 그리스도다. 아브라함의 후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그래서 그 나라에 이방인들도 참여할 수 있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모든 나라가 복을 받으리라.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창세기 12장인데요. 이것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큰 그 흐름 중에 하나의 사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이제 염두에 두고서 오늘 이제 본문, 우리가 이제 지금 이 본문을 여러 주에 걸쳐서 계속 좀 보고 있는데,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이스라엘 나라가 굉장히 큰 위기를 만나고 있는데요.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의 미래가 위험에 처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2장에 약속하신 자신의 큰 계획을 접고 플랜 B를 가동해야 되겠다. 자, 그런 내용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모세가 중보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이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뜻과 부합하는 내용입니다. 33장 11절에 보시면 모세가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교제하는 특권을 누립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온라인 실시간을 통해서 핸드폰을 통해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니까 이게 좀 너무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더 많아졌어요. 너무 이거 답답하다고. 그런데 뭐 어쩌겠습니까? 어쨌든 이렇게라도 해야죠. 근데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을 통해서지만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대면하여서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과 이제 대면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중보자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인데 특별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데요. 이 기도의 핵심이 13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제 몇 주 동안 13절 말씀을 살펴봤는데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절. 그러하다면 제가 주님을 섬기며 계속하여 주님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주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 백성을 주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백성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달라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알려달라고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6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들과 구별하셨음을 알게 해달라고 하면서 더 나아가 18절에 보시면 주의 영광을 보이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이 18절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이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 기도 제목이 꼭 들어가서 이것을 놓고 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는 정말 결정적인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부흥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관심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세상에서 교회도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을 때 우리의 기도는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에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늘 찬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급한 기도 제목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우리의 기도의 정점에서는, 우리 기도의 결론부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십시오. 우리도 여기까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단지 지식적인 것만이 아니라, 물론 지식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만은 단지 지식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그 감각, 우리 모든 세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헐떡이는 것처럼 그렇게 사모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계획하신 것은요, 세상의 일시적인 것, 사소한 것에 만족하거나 거기 빠져 살도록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와 소통을 누리도록 사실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종종 나오죠. 예를 들어서 이사야 6장에 보면 왕이 죽었을 때에, 웃시야 왕이 죽었을 때에, 나라가 위기 속에 있었을 때 성전에서 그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목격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한 모습을 환상 가운데 보면서 그 영광 가운데 마치 이렇게 죽은 자처럼 엎드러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견딜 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히 죄를 가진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것을 제대로 이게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화로다 나요, 내가 망했다, 나 죽은 자처럼 되었다 하면서 거기 엎드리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이런 사건도 나오고요. 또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죠. 그 후에 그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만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볼 것이라고 하는 이런 소망을 전해 주었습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은 하나님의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볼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정말 직접적으로 우리가 경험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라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보고 계십니까? 희미하게나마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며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단지 지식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각적인, 우리의 오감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그 세포가 깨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전율을 느끼고 계십니까? 종종 이런 일들이 기도하다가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좀 이야기를 해서 죄송한데요. 제가 지방에서 공부할 때, 이제 학교를 다닐 때, 그 제가 자취했던 곳에서 이제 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이제 버스를 타야 됐는데, 버스를 타기 전에 그 교회가 있었어요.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천안에 가면 유명한 게 있죠. 호두과자 유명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호두과자의 원조격이 되는 할머니 학화 호두과자가 있는데, 그 할머니가 호두과자 팔아서 이렇게 건축한 땅을 제공하고 이렇게 건축한 그 교회가 있는데, 제가 그 교회에 항상 아침마다 들러가지고 기도를 잠깐이라도 하고 이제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가는데, 어느 날은 예배당 아침 시간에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 이제 혼자서 앉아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막 전율이 막 느껴질 정도로. 그래서 이게 성령 세례인지 그건 뭐 그 당시에 잘 몰랐죠. 근데 뭐 너무 달콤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그 직접적인 교제가 막 너무 이렇게 달콤한 거예요. 너무 황홀한 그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종종 그런 일들이 있죠, 여러분들도. 예. 가끔 예상하지 못했던 시간에 정말 그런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막 이렇게, 그래서 막 우리 오감이 막 세포가 다 반응하는 것 같은 감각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할 때가 있을 겁니다. 뭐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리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선명하게 말씀하시는 때가 또 있죠. 성경 읽다 보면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끔 막 기도하다 보면 막 즉각적인 기도 응답이 올 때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뭐 어디가 뭐 몸이 불편할 때 어디 가끔 이제 저를 위해서 기도하면 막 갑자기 막 없어지고 그러기도 해요. 가끔 그래요. 가끔 뭐 매번 그러는 건 아니고. 예. 그러니까 목사 옆에 계셔요. 예. 뭐 그래야 떡고물이라도 떨어지지. 은혜의 떡고물에 떨어지지. 예. 목사가 하라는 대로 기도하자 그러면 기도하면 되고, 성경 읽자 그러면 성경 읽으면 되고, 그러면 은혜의 떡고물이라도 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지금 모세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보지는 못하지만 희미하게라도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라도 보고 계시냐 이 말이죠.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속에 환하게 비춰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렇게 종종 하나님의 영광도 이렇게 살짝 맛볼 수가 있습니다. 막 직접적으로 보진 못하지만 살짝 맛볼 수 있습니다. 그 영광은 하나님에 관한 것이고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위기에 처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본문은 모세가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이 위기 속에서 중보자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누군가가 중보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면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위기 속에 있을 때, 공동체가 어려움에 있을 때, 누군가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중보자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그 중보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십니다. 모세가 지금 중보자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뻐하셨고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셨습니다. 왜요? 창세기 12장의 말씀, 그 약속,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plan B를 가동하고 이것도 실패할 것 같으면 plan C를 가동하고, 이게 아니라 처음부터 믿음으로 의롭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이 요한계시록까지 쭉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도 이스라엘이 위기를 만나요. 위기를 만나지만 이 모세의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자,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보겠습니다. 19절부터 23절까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를 내서 같이 좀 읽어보겠습니다. 19절에서 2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너희 앞에 지나가게 하신다. 할렐루야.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자, 여기서 선한 것은요, 옆에다 적어놓으세요. 하나님의 성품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성품을 우리에게 드러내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의 그 성품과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과 자비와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걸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자신의 성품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받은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의 상태나 조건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또 그 다음에 보면요, 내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얼굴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20절에 나오죠. 내 얼굴을 보고, 내 얼굴은 보지 못한다. 왜? 그거 보면 죽으니까. 그래서 얼굴이라고 하는 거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는 걸 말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면 사실 죽어요. 살 자가 없어요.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중심성으로 꼬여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모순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죠? 아침에 생각이 다르고 저녁 때 생각이 다르잖아요. 화장실 갈 때 생각이 다르고 올 때 생각이 다르고 밥 먹기 전에 생각이 다르고 먹고 나서 생각이 다르고 돈이 없을 때 생각이 다르고 돈 생기면 생각이 달라지고 그렇잖아요. 우리 수시로 막 바뀌고 입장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에 따라서 뭐 계속 생각이 달라지고 바뀌어지잖아요. 우리는 모순 덩어리예요. 죄로 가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 정말 순전하시고 순결하시고 죄와 흠이 하나도 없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죄를 가진 인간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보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보호하시면서 그 영광의 일부를 보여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이 말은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시겠다는 말이고, 그 말은 지금 위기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내가 자비를 베풀 자에게 내가 자비를 베풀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과 지금 이 맥락이 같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감당했던 이 중보자의 역할을 완전하게 이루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셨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하신 자의 영광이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영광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고 인간의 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이 담당하시고 자기가 짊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인간에게 좋은 게 아닙니다. 심판의 날이에요. 그런데 심판하러 오신 분이 그 심판을 자기가 당하신 거, 이게 십자가거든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구원 사건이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영광을 구할 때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을 행사하십니다. 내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내가 자비를 베풀 자에게 자비를 베풀겠다. 구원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죽은 것을 다시 살리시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같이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제 백신 2차까지 다 맞으신 분들은 이렇게 기도하세요. 예배당에도 좀 나와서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목자분들은 같이 또 기도, 정말 하나님 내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의 동역자들을 좀 세워주십시오. 혼자 기도하기 어려우니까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들을 세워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방식이든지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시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대면해서 볼 수는 없지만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라도 그 영광을 목격하면서 점점 그 세상 속에서 점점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세상 속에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맛보면서 또 부흥을 기다리며 사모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 부흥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일부라도, 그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그 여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 부스러기라도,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떡고물이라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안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녀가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가시만 발라줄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으로 줄 줄 아는 사람들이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